강의 들으실 때 하나만 얻고 간다 생각하고 들으세요. 다 얻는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시고 하나만 얻어간다 생각하시고 들으셔야 강의가 좀 재밌고 유익하지, 다 이해하고 한다 그러면 또 아유 이 뭐냐 무슨 얘기인지 모르고 그러면 또 힘들어 하세요. 그러니까 하나만 얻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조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 색소폰 도를 불면 그 도 소리가 아니에요. 원래는 이제 무슨 얘기냐, <clears throat> 이조라는 거는 이제 피아노를 얘기했을 때 C조라고 하면 C조. C조 악기. C조 악기가 뭐냐? C조 악기가 뭐가 있냐? 피아노, 뭐 기타도 C조 악기로 보죠. 기타, <clears throat> 뭐 플룻, 뭐 이런 악기, 리코더, 뭐 리코더? 하여튼 뭐 피아노, 기타, 플룻, 리코더를 이게 C조 악기라고 하고요. E조 악기, 그러니까 C조라는 건 E조 한다. 그러니까 C조 도를 내가 불면 피아노 도 소리랑 같으면 그거는 C조 악기고, 내가 도를 불었는데 다르다 그러면 그게 E조 악기예요. E조하다. 그 뭐냐? 그런 악기들이 뭐냐? 색소폰, 클라리넷, 뭐 트럼펫, 트럼본, 그런 악기들이 E조 악기입니다. 예. 그게 이제 보통 오케스트라 편성되는 악기들 자체가 대부분이 이제 E조 악기가 많아요. 바이올린이나 뭐 그런 거는 그거는 C조 악기라고 보면 되는데 그렇습니다. 그래서 뭘 설명하려고 그러냐면, 우리가 이제 색소폰 하시다 보면 이제 지식이 있어야 되잖아. 지식 이게. 예? 색소폰 한다고 하면, 색소폰 한다 그러면 지식적인 부분도 있어야 돼요. 지성인이 돼. 지성인. 그러기 위해서는 좀 알고 좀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색소폰은 키가 두 가지예요. 크게는 B 플랫 악기하고 E 플랫 악기가 있단 말이에요. 자, B 플랫은 뭐냐? E 플랫은 뭐냐? 쉽게 얘기하면 우리 도레미파솔라시도 하잖아요. 도레미파솔라시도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를 영어로 하면 C, D, E, F, G, A, B, C가 된단 말이에요. B 플랫은 뭐예요? B 플랫은 C 플랫이에요. C 플랫. 얘는 C 플랫. E 플랫은 뭐예요?
미 플랫이란 말이죠. 그러면 B 플랫 악기가 뭐예요? 소프라노 색소폰, 알토, 아니 테너 색소폰. E 플랫 악기는 알토 색소폰, 크게 바리톤 색소폰. 소프라니노도 있지만 소프라니노는 많이 쓰지 않으니까 E 플랫이라고 뭐 얘기하진 않겠어요. 우리가 자주 쓰이는 악기. 그래서 B 플랫 악기는 테너 색소폰, 소프라노 색소폰, E 플랫 악기는 알토 색소폰, 바리톤 색소폰. 왜 E 플랫이라고 할까요? 내가 알토에서 도를 불면, 내가 도를 불잖아요. 알토 색소폰 도를 불었어. 나는 도를 불었는데 피아노는 뭐가 나요?
미술.
어? B 플랫이 난단 말이야. 테너 색소폰이나 소프라노 색소폰, 아니, 테너 색소폰 예를 들어 도를 불었는데 뭐가 나냐? 피아노에서 B 플랫 소리가 난다. 그러니까 나는 도를 불었는데 피아노는 E 플랫이고 테너 색소폰 도를 불었는데 B 플랫이 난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나는 E 플랫 악기라고 하고 나는 B 플랫 악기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2조 악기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서 뭐 예를 들어 찬송가를 부르는데 찬송가 그대로 불면 안 맞아요. 색소폰은. 그걸 2조 해야 된단 말이죠. 보통 전문가들 같은 경우는 그냥 보면 테너나 알토를 바로 2조를 해요. 그냥 보는 즉시 테너 알토 그 훈련이 되면 돼요. 어려운 건 아니고. 근데 굳이 뭐 반죽에서 다 해주는데 뭐 할 필요는 없잖아요. 응?
거꾸로 아닙니까? 색소폰 피아노를 도를 치면은 색소폰 B 플랫 그게 아니에요?
아니. 그건 아니에요. 그거 아닙니다. 또 잘못 알고 그거를 고치시면 되십니다. 도를 보면 B 플랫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실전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고향에 보면 이제 솔, 솔, 미파솔, 랄라, 솔, 미솔, 도, 미레, 도레랑 미솔, 도, 미레, 도레. 이게 이제 고향의 봄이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거를 알토 색소폰 우리 이소영 형님 한번 이조 한번 하시죠. 네, 저기 이소영 형님. 네. 이조 한번 해보시겠어요? 그럼 알토 색소폰을 이조 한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알토 색소폰.
돼 있는 건가? 돼 있는 건가?
미샤비.
네, 알토 색소폰은 그러면 일단은 조성이 바뀌어요. 조가 바뀐단 말이에요. 조가 바뀌어요. 그러면 알토 색소폰은 E 플랫이라는 악기는 테너 색소폰 B 플랫 악기는 뭐냐? 이거 키까지 그러니까 그 키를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머리 아프니까 제가 생각하면 알토 색소폰은 플랫을 내가 태생이 태어날 때부터 3개를 갖고 태어났어요. 알토 색소폰은 나는 태어날 때부터 플랫 3개가 갖고 있어. 그게 E 플랫이야. 테너 색소폰은 내가 태어날 때부터 B 플랫을 2개를 갖고 있단 말이야. 플랫을 2개 갖고 태어났어. 그러니까 얘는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나 플랫이 3개나 갖고 있어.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는 그러니까 3개가 마이너스야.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돼? 얘를 C조로 맡기려면 샵을 3개를 붙여야 돼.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알토 색소폰은 플랫 3개지만 얘네들 없애려면 어떻게 샵이 붙어야 되고, 테너 색소폰은 플랫이 원래 2개 태어났으니까 샵을 2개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C조니까 어떻게 돼? 알토 색소폰은 E조를 하면 어떻게 되냐? 기본 조성은 어떻게 돼요? 샵이 3개. 샵 붙는 순서가 파, 도, 솔이에요. 이게 알토 색소폰이에요. 지금 알토 색소폰 하는 거예요. 그렇게 돼 있어. 그러면 음역대를 어떻게 옮길까? 원래로 엄밀히 따지면 엄밀히 얘 음하고 얘가 피아노예요. 얘는 피아노. 피아노라고 보면 돼요. 피아노. 엄밀히 따지면 장 6도예요. 올려야 돼요. 미, 미 원래는 어떻게 장 6도로 올려야 돼요? 보세요. 얘를 그대로 보면 미, 미, 도레미, 도레미 두 줄만 그릴게요. 파, 파, 미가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돼야 돼요. 샵이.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냥 계산하면 알아서요. 이걸 너무 계산하지 말고 이렇게 해서 연주하실 분 없잖아요. 교회에서 찬송가 반주하실 분 없거든요. 혹시 찬송가 반주하실 분들은 그렇게 해야 돼요. 바로. 2조, 요즘은 뭐 2조 된 악보가 있는데 이런 2조 훈련을 하게 되면 즉시 즉시 되거든요. 근데 좀 쉽게 2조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엄밀히 따지면 솔, 솔, 라, 시, 도, 레, 미 6도란 말이죠. 무슨 6도에? <coughs> 이걸 얘기하면 장육도라고 하면 장육도.
근데 뭐 그냥 6도인데 장6도로만 알아두시면 돼요. 그거 왜 장이냐? 그거 지금 설명하면 그것만 해도 1시간 걸려요. 그러니까 지금은 입조화에 대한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고 왜 입조를 어떻게 해야 되는 부분 알려드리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쉽게 생각하면 어떻게 되냐면 얘를 그냥 얘를 3도를 내려요. 그냥 엄밀히 따지면 단 3도. 단 3도에 단 3도 미, 미, 도, 레, 미, <coughs> 파, 파, 미가 돼요. <coughs> 그거를 <coughs> 그렇게 하고 옥타브를 올리는 거예요. 그런 상태에서 옥타브 올려야 되는 거예요. <coughs> 우리가 이제 교회에서 제 영상을 보시는 분은 또 이제 유튜브나 뭐 올리겠지만 교회에서 찬송하고 입조에 대한 관심이 계신 분은 있을 거란 말이죠. 3도 내려서 옥타브 올리면 돼요. 그러면 미, 미, 도, 레, 미 더 입조하기 편하죠. 이거를 올려서 입조하는 것보다는 3도를 내려서 얘를 옥타브 올려서 입조하는 게 훨씬 편해요. 저도 그렇게 연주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게 알토 색소폰. <clears throat> 테너 색소폰. 테너 색소폰은 뭐예요? 샵이 몇 개 있다고 그랬어요? 두 개가 있으니까 파, 샵 붙는 순서는 바뀌지 않아요. 파도 솔레 라미시. 플랫 붙는 순서는 시미라레 솔도 파. 그러니까 파도가 되는 거죠. 그러면 뭐예요? 어떻게 돼요? 이것도 엄밀히 따지면 장 9도가 올라가야 돼요. 얘랑 똑같이 하려면 파솔라 이렇게 되는 거죠. 랄라 랄라 파솔라 시시 라가 되는 거죠. 근데 이것도 장구도로 올리려는 건 머리 아프잖아요. 그죠? 장구도를 하려니까 장구도에 장구도. 그러니까 그냥 한음만 올리고 랄라 파솔라 시시 라 해서 옥타브 올려서 연주를 해요. 제가 직접 얘를 연주하면 알토 색소폰은 3도를 내리고 옥타브 올리고 테너를 할 때는 옥타브를 이런 식으로 하죠. 근데 때에 따라서는 너무 음역대가 높으면 그냥 랄라 이렇게 해도 돼요. 이렇게 랄라 해도 돼요. 왜냐면 한 옥타브가 하면 원래는 얘를 랄라 파솔 라로 하게 되면 낮은 음이 한 옥타브 얘보다 낮은 거예요. 낮은 음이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얘 피아노의 음이랑 동일시 하려면 이렇게 돼야 되고, 음역이 한 옥타브 떨어졌다고 해서 음이 틀리는 건 아니거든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보통 연주할 때는 이렇게 하고, 음역이 높다 그러면 한 옥타브 보통 내려서 연주합니다. 왜냐면 악기 특성상 음역이 너무 많이 올라가면 연주하기 힘드니까 한 옥타브 내려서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플룻 같은 경우는 보통 이런 음역도 한 옥타브 올려서 불어요. 교회에서 반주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안 불어요. 다 한 옥타브 올려요. C조 악기인데도 불구하고 불러요. 왜냐면 이렇게 불면 소리가 안 들려요. 악기 특성상. 그렇기 때문에 한 옥타브 올려야 음악이 플룻 소리의 음색에 멋진 음색이 들려요. 아름다운 음색이. 근데 낮게 부르진 않아요. 일반적으로. 낮게 부르는 경우는 우리가 어떤 오케스트라 악보나 보통 우리가 뭐 어디 합주 악보들은 악보 그대로 보지만 기본 찬송가나 우리가 어디 가서 뭐 오브리를 한다 그러면 똑같이 부르는 게 아니라 음역에 따라서 한 옥타브 높게 한 옥타브 낮게 부를 수 있다라고 알아두시면 돼요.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 대략적으로 이제 정리하자면, 알토 색소폰 플랫 3개가 있어서 내가 샵 3개를 붙여줘야 되고, 알토 색소폰, 테너 색소폰 플랫 2개가 태어나서 태생이 2개에서 샵 2개를 붙여줘야 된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하나 문제가 이제 있는 게, 일단 대략적으로 아셨잖아요. 위치는 알았어요. 그러면 플랫이 하나 붙어 있다. 그러면 알토 색소폰 피아노가 플랫이 하나 있어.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알토 색소폰은 어떻게 돼요?
두 개.
알토는 2개가 되고 테너는 <coughs> 하나가 되는 거죠. 만약에 플랫이 피아노가 세 개다. 그러면 알토 색소폰은 없어요. 없는 거잖아요. 그죠? 샵 3개가 얘네들을 다 없애니까 없어. 테너 색소폰은 플랫이 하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샵이 3개가 있는데 플랫이 하나가 있으니까 플랫은 내리는 거고 샵은 올리는 거니까 샵이 3개 있으니까 플랫이 하나로 없애니까 2개만 샵이 2개 되고, 샵이 2개 있던 애가 플랫이 하나를 하나 내리니까 샵이 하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플랫이 3개 있는 악보가 있으면 알토 색소폰은 아무것도 없는 C조가 되고, 샵이 메이저 경우는 플랫이 3개 있는 건 테너 색소폰 같은 경우는 플랫이 하나 있는 F키가 되는 거죠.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그러면 샵이 피아노 악보에 샵이 샵이 3개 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알토 색소폰은 샵이 몇 개 붙어 있어요?
6개.
6개가 되죠. 파, 도, 솔, 레, 라가 되고, 테너 색소폰은 파, 도, 솔, 레가 되겠죠. 예. 아니. 파, 도, 솔, 레, 라, 미. 파, 도, 솔, 레, 라. 이게 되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샵이 되게 많아지죠. 예, 그렇죠? 예? 예. 플랫이, 근데 샵이 이렇게 많아져요. 그래서 보통 이제 색소폰이 보통 연주하기는 관악기라는 게 이제 뭐 이게 E 플랫, B 플랫, 그러니까 뭐 관악기를 떠나서 색소폰은 무슨 악기, 무슨 조가 편하겠어요? 피아노로 봤을 때 연주하기가 플랫이 편하죠. 예. 플랫은 없어지잖아. 플랫이 3개, 플랫이 4개 붙어 있어봐. 플랫이 4개 있어봐요. 그러면 어떻게 돼? 알토 색소폰 하면 플랫이 하나 있으니까 편하잖아. 근데 샵이 4개 붙어 있어봐. 7개 붙으니까 연주하기 어렵다고. 그래서 색소폰 같은 경우는 플랫조가 쉬워요. 그래서 보통 관악기 연주들은 대부분 플랫조가 많아요. 오리지널 키를 말하는 거예요. 색소폰 키를 말하는 게 아니라 오리지널. 피아노 키. 샵이 하나 있으면 뭐예요? 우리는 피아노는 B 플랫이란 말이에요. 샵 플랫이 2개 있는 거고. 알토 색소폰 같은 경우는. 테너 색소폰은 플랫이 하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플랫조가 편하고, 현악기, 기타, 특히 기타 악기는 뭐예요? 플랫조 싫어해요. 플랫조를 싫어해요. 플랫조를 싫어해요. 연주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보통 샵이 많습니다. 예. 물어보세요. 이제 기타 치는 친구들한테. 플랫 4개 주면 막 시, 미, 라, 레면 무슨 키야 이게? 메이저로 얘기했을 때는 플랫이 4개 있으면 A 플랫이에요? A 플랫? 아니면 F 마이너예요? 그럼 얘네들을 싫어해. 그럼 어떻게 해? 얘네들을 기타 치는 친구들은 A나 F 샵 마이너로 가는 걸 좋아해요. 반음만 살짝 올리면 A가 되고 F 샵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키를 좋아해요. 근데 색소폰은 이게 편해. 이거 괜히 피아노라 그러면 알토 색소폰 샵이 6개 붙잖아. 힘들단 말이야. 그래서 색소폰 자체는 그래서 찬송가하기 좀 편해. 찬송가는 대부분이 플랫조가 많아요.
뭐 그 복음 찬송가는 CCM 같은 경우 샵이 많은데 찬송가 자는 플랫이 많습니다. 플랫 자체가 조금은 이렇게 좀 차분한 느낌이 든다고 하는 얘기를 들었어요. 예, 그래서 이제 플랫조가 많아요. 그렇게 되시고. 그래서 이제 다시 정리하자면 이조라는 거는 뭐 우리가 알면서 지식이죠. 어떤 우리가 뭐 우리 뭐 세계에서 제일 높은 산 에베레스트 산이고 뭐 그잖아요. 지식 뭐 프랑스에는 파리에는 에펠탑이 있다라는 게 지식이란 말이죠. 아, 색소폰은 이조 악기다라는 지식을 갖고 있어야지. 야, 파리에 뭐 그 높은 게 뭐더라? 그거 모르면 또 그러잖아요. 어? 왕이 사는데 경복궁이라고 하면 나는데 그게 뭐지? 그 지식이라는 거는 내가 알면 아 좋은 거죠. 이게 알토 색소폰 이조 악기다. 그러니까 알토, 테너, 색소폰은 이조 악기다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다시 정리하자면 <coughs> 근데 사실 뭐 이런 것들은 알 필요, 요즘은 다 반주기 자체가 다 이조에서 하니까 알 필요 없는데, 때로는 우리가 어디 가서 이제 뭐 송년회나 어느 자리에 가서 혹시 피아노 하는 친구가 어이, 색소폰 같이 불어주자. 그럼 피아노 악보를 갖고 왔어. 근데 같이 불면요 뭐라고 해요? 어휴, 너 색소폰 배웠는데 왜 이렇게 음이 안 맞냐라고 한단 말이죠. 음이 안 맞는 게 아니라 그냥 그대로 보니까 안 맞게 들리는 거죠. 그래서 이조를 해야 된다. 아, 하나만 더 하고 마칠게요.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여기에는 없지만 예를 들어 여기서 샵이 붙는다. 여기에다 샵이 붙는다. 어떻게 하겠어요? 여기 샵이. 중간에 갑자기 샵이 붙을 때가 있잖아. 그럼 알토 색소폰 어떻게 돼? 파, 도, 솔이잖아. 그럼 어떻게 돼? 파 샵이 어떻게 돼 있어? 이렇게만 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아니, 그러니까 옥타브로 얘기하면 여기 파, 파이잖아. 어려울 수 있어요? 파, 파. 샵이 붙었어. 어떻게 돼? 이게 원래 파, 샵이 있으니까 안 붙여도 되겠어요? 아니잖아요. 원래 없을 때는 파샵인데 여기 하니까 얘는 뭐예요?
제자리.
아, 제자.
다시 넘어가요.
제자. 더블 샵, X 표시. 더블 샵이에요. 그러니까 뭐예요? 얘를 어떻게 보면 라샵을 뭐로 볼 수 있어요? C 플랫으로 볼 수도 있단 말이에요. C 플랫. C 플랫을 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를 그냥 더블 샵은 뭐예요? 솔이에요, 솔. 원래는 이제 표시는 더블 샵을 하는 게 맞아요. 근데 더블 샵인데 뭐예요? 솔이라고 하는 거야. 솔이라고 엄지는 솔로 잡는 거죠. 그리고 예를 들어 그러면 여기서 플랫이 있다.
예를 들어 여기 라에 플랫이 붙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샵이 있었어. 그러면 얘는 뭐해?
뭐가 되지?
뭐가 돼? 얘가 플랫이 돼요?
아니, 원래 그냥 원.
제자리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임시표에 있을 때도 기본 키를 보고 거기에 맞게끔 조정을 해야 돼요. 근데 <clears throat> 이렇게 되는 거죠. 이 정도 강의 마치고요. 질문. 이거에 질문에 이거 완성됩니다.